이 노래 알아요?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여러분, 여기서 워우와 함께 거기서 우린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잘했다. 오른손 주먹 위로. 나 따라오면 돼요. 에이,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지 우린 남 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치지 않은 관객들만 미친듯이 뛸 준비. 저도 뛰어! 그렇지! 기분은 미친듯이 예술이야. 왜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안 들려. 한 번 더 크게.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왜요? 양손 머리 위로. 그렇지. 이거 보이십니까? 이제 우리는 완전히 하나가 됐습니다. 뒤쪽, 아래도, 사이드에도, 부모님들도, 아이들도 양팔 흔드세요. 얘들아, 내가 다른 거 줄 건 없고 작은 선물이 있다. 물폭탄과 함께 날아갈 것 같은데 전부 하늘을 바라봐 주길 바란다. 저기 위에, 저 뒤에 봐봐. 뒤에, 뒤로 돌아서 저기 봐, 저기. 저 가운데 보여? 가운데 하늘 보이냐고?
예술이었어.
뛰어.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왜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불러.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어머 어머, 한 번 더 크게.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언제까지나
자, 저기서부터 출발!
Till the day we PSY.
반대로.